안녕하세요 형들, 아재야놀자예요. 어떤 형이 인트신검에 대해서 올리니까 좀 너무 안 좋게 바라보는 게 좀 있어서, 충분히 영스만으로도 유학 오시던가 아니면 신검으로 오신 형들도 혜택을 많이 보고 있어요. 이 저지먼트 섬정기 딜 상승 시켜주는 거, 세인트 블로우, 응? 치명타 데미지 7회 타격시, 그리고 세인트 카운터, 이게 오린트 시에 25에서 30 정도가 차요. 일반 그냥 무소 그냥 일반 캐릭이 오린트만 찍어도. 그리고 세인트 바이탈, 얘 배우면 무게, 그리고 세인트 스톰, 주변 대상 두 칸이지만 광역기, 세인트 홀리, 얘도 한 32인가 34인가가 기본적으로 박혀요. 딜이 플러스가 돼가지고. 그리고 크래쉬, 정해진 확률로 적에게 피해를 입히는 마법 발동, 이건 디버프죠. 적을 약화시키는 마법 발동. 그리고 세인트 소마, 이게 3배 딜, 3배 딜. 그리고 세인트 브레이브는 공속, 이속, 뭐 시전 속도. 세인트 블레스, 이거 중요하죠. 강화되는 플러스 1레벨 상승시켜주는 효과, 방어구를. 그리고 이 세인트 크로스 두 칸 광역기, 희귀 때 두 칸, 영웅 때 4칸, 전설 때 6칸. 자, 그리고 세인트 블로우 디바인, 2회 타격 시 높은 확률로 치명타 데미지가 계속 들어간다는 거죠. 그리고 유니티, 얘는 180만 명으로 배우는 거고요. 똑같이 카오스, 똑같이 디버프 효과 강화, 얘는 크래쉬 효과 강화. 그리고 세인트 그레이스, 이거는 즉시 피해회복인데 뭐 쓸 일 없고. Immune 아시죠? 49, 40, 39% 제 기준 데미지 경감시켜주는 거. <clears throat> 이 정도 이렇게 스킬 구성이 정말 괜찮아요. 영스만 배우고 넘어오신 분들은 사냥터의 업그레이드 플러스 뭐 좀 기다렸다가, 제가 분명히 크래쉬 3단을 나중에 추후에 배우시라고 말씀드렸어요. 내가 지금 없다고 해서 어그로 끈다 막 그런 식으로 말씀하시는 건 어폐가 좀 있는 겁니다. 본인이 분명히 없음에도 불구하고 넘어오셨잖아요. 사냥터 이득, 몸빵적인 이득, 그리고 또 피가 차잖아요. 일반 카베인데도 불구하고 피는 찬단 말입니다. 일반 효과가.
딜적으로 많이 상향을 먹어가지고 영스만 배워도 많이 예전보다 이전 업데이트 클체 이전 신검보다는 딜적으로 많이 상승이 된 겁니다. 크삼이 없다고 징징징징징 되시는데 어떻게 크삼을 안 배우고 그거 크삼 배운 사람들과 비교를 하시려고 하십니까? 당연히 그러면은 안 되시는 거죠. 제가 예전에도 제 부계정 클체 때 말씀을 드렸었어요. 가장 최고의 효율은 크래쉬 1단, 2단, 3단 무조건 배워서 오시는 게 가장 최고의 효율을 낳는 무소의 클체다고. 200만 명코로 배워서 저 크삼 이번에 클체 때 바꿀 수 있게 해줬잖아요. 그래서 그렇게까지 설명까지 드렸습니다. 그리고 막 명코가 딸려서 허겁지겁 넘어오신 형들도 불만족하신다고 하는데 당연히 불만족하시죠. 크삼이 없는데. 그래도 사냥터는 업그레이드 되고 딜적으로도 강해지고 이 피 차는 것만 해도 다른 클래스는 이렇게 안 차요. 오버차지 영스 배운 제가 뇌신이 있어요. 그 오버차지가 계속 발동할 것 같아요? 아니요. 아니요. 신검은요. 뮨 한번 내려놓으면 죽지도 잘 않고 오버차지, 영스 오버차지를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 피 차는 것보다 훨씬 좋게 계속 피가 차요. 두드려 맞으면서. 그 차이에 대해서 제가 처음부터 저 채널은 오린트 뇌신으로 설명을 드렸고요. 계속 지속적으로 힘 세팅했던 제 부계정 신검과 인트 세팅했던 부계정 뇌신의 차이까지 명코 4만 개를 쓰면서 제가 알려드렸습니다. 부계는 명코가 많이 딸리죠. 그래도 그 차이를 알려드리기 위해서 힘 세팅으로 가서 이렇습니다. 그리고 지금 인트로 와서 이렇습니다. 부계정 클체 1, 2번 보시면은요, 자세하게 나와 있습니다. 제 영상이 어그로 영상이라고 하시는데 제 처음부터 끝까지 한번 봐주세요. 그러면 제가 어그로를 끌었는지 아닌지는 본인이 판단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크삼이 없으신 분들은 최고의 효율을 내실 거면 300만 명코를 모으셔가지고 나중에 크삼을 배워주세요. 무가의 끝은 크삼, 세인트 카운트 디바인, 그리고 왕면입니다. 카오스 3 얘까지 하면 정말 금상첨화고요. 저는 그래서 이렇게 세카 디바인 전설, 그리고 왕뮨 전설, 그리고 크삼, 카삼, 그 밑에 뭐 영웅은 뭐 알아서 배우시고, 제가 이거 자사 세팅은 뭐 알려드렸었고, 유니티와 뭐 이 스턴을 뺀 나머지는 다 자사 스킬이 될 수 있으니까요. 세인트 그레이스는 명코 10개는 좀 뭐 자주 안 쓰잖아요. 명코 아까운데. 그렇기에 내가 그래도 배우고 싶다, 배워놓고 싶다, 그런 분들은 저처럼 배워놓으시면 됩니다. 모쪼록이나 제 채널을 처음부터 구독해 주시고 뭐 중도에 뭐 와서 <coughs> 와주신 분들은 다 아실 거예요. 근데 어그로성으로 이렇게 떴다고 하시는데 절대 어그로성이 아니고요. 한번 보시고 제 채널 와주셨으면은 한번 제가 처음부터 올린 게 좀 많아요. 벌써 한 30개, 이게 올라가면 31개 영상이 될 거고요. 그 영상들 중에서 제가 처음부터 이렇게 이게 이렇게 이래서 클체 전부터 인트 신검이 정말 좋았다. 그래서 나는 인트 신검이 좋을 거라 생각해서 이렇게 했다. 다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이전에 인트 신검 형들은 인트 신검 하면서 꿀을 엄청 빨으셨을 거예요. 정말 그 형들 참 부러웠었던 부분이 좀 있었다고 제가 분명히 그런 부분도 말씀드린 게 있어요. 뭐 형들이 뭐 어떻게 보실지 모르겠지만 그랬습니다. 한번 가서 꼭 좀 봐주세요. 제 채널 뭐 와가지고 그냥 뭐 이거 하나 떴다고 해가지고 그거 보고 막 뭐라 하시지 마시고, 제가 어떻게 채널 운영을 해왔으면 어떻게 계속 어떤 영상을 찍어 올렸는지 그거는 보시고 판단해 주시는 게 형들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제 채널은 앞으로도 그렇고 지금껏 그래왔고 계속 이렇게 즐게임을 하는 영상을 올려드릴 거고요. 뭐 신규 형들이 와서 이거 보고 야, 너네 왜 나는 크삼 없는데 왜 이렇게 어그로 끄냐 이런 식으로 말씀하지 말고 처음부터 끝까지 이 채널은 오린트 신검 때문에 만들어진 채널이고 그거 그렇게 계속 유지되었고 계속 오린트 신검에 대한 신검과 힘신검에 대한 차이도 부계정으로 무과금으로 계정 갖다가 차이를 알려드렸고 계속 그렇게 넘어왔었고 지금도 계속 그렇게 설명을 드리고 있는 채널입니다. 무소 그리고 소과금 최대 중과금까지. 왜냐하면 제가 무소과금이 유저기 때문에 다른 영향력 있는 BJ 분들은 이미 중급 이상을 넘었어요. 그 형들은 과금력이. 저는 그런 과금력을 가진 그런 유튜버 채널이 되고 싶진 않고요. 늘 형들한테 제 모토는 즐겜을 원해서 이렇게 만들어졌고, 즐겜을 하기 위해서 영상도 올리고 같이 그렇게 가자는 방향성을 가지고 이 채널을 운영해 나가고 영상을 올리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 채널 처음 와서 뭐 호불호송이다 이렇게 말씀하시기 이전에 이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한번 제가 올렸던 영상을 한번 쭉 봐주셨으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끝으로 정말 오늘 제가 다시 확인했는데 구독자 88분에 시청자분들도 너무 많이 해주시고 그래서 너무나 감사드리고 항상 감사드리고 있고 또한 앞으로도 감사할 거고요. <laughs> 제가 내일 또 뭐지요? 런을 또 하는 그런 또 영상을 또 찍게 될 거예요. 저는 항상 런이 너무 재밌어요. 왜 너는 그 런을 하느냐? 재밌는 걸 어떻게 해요? 다른 형들은 이걸 추천 안 한다니까요. 그냥 해볼 형들은 해봐라. 예배당 hit and run 가가지고 하시고 싶은 형은 해라. 대신에 눈팅을 계속하고 있어야 돼요. 본인이. 그렇기 때문에 힘들 거다. 그 얘기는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니까 그거 참고해서 한 번씩들 가셔서 해보시는 것도 나쁘진 않을 거다. 제가 분명히 말씀을 드렸어요. 뭐 제가 지금 <coughs> 이번에 선물 클렉으로 클렉이 좀 올라서 134에다가 또 이제 예, 저거 134 정도가 140이 나오네요. 저기 얘네 뒷지지 걸고 그래가지고 그렇습니다. 140 정도 금명이 나오는데 이거 가지고 예배당 가서 딜이 들어가요. 뭐 어떤 딜이든 간에 가장 큰 딜은 크삼이겠죠, 당연히. 예배당 hit and run 하는 거는 힘이신 분들도 가능해요. 하지만 크삼 배운 형들, 그런 형들만 가서 하셔라. 마방을 뚫고 딜을 준다는 건 예배당 몹한테도 저희가 칼이 어떻게든 박히면 걔들한테 큰 데미지를 준다는 거거든요. 그렇게 이해 좀 해주시고 한번 좀 뭐 그냥 심심할 때 가보세요. 너무 재밌어요. 즐겁고. <laughs> 진짜 뭐 예전에 제가 모섭에 있을 때 맨날 그냥 주장장 죽었어요. 너무 죽어가지고 PK 그 페이지가 3페이지 4페이지 됐었어요. 제가 죽인 게 아니고 너무 죽어서 내가 누워서 입 돌아갈 뻔한 그런 <laughs> 게 하도 누워 있어가지고 그런 적이 있었어요. 아무튼 참 그런 적도 있었고, 아무튼 지금은 즐겁고 행복하게 이 서버에서 행린을 하고 있는데, 그 와중에도 우리 무소형들이 신검 오셔서 정말 같이 행린을 하는 형들도 많고, 그런데 너무 이렇게 불평 불만을 가지고 그렇게 살지 말아주세요. 어찌됐든 지금 딜적으로 완벽하지 않는 형들도 크삼을 나중에 꼭 배우시면은 저희처럼 이렇게 뭐 딜적으로나 이런적으로나 많이 보완되셔서 즐겁게 행린하는 그런 시점이 올 겁니다. 너무 그렇게 속상해하지 마시고요. 끝으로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제가 좀 속상해서 그 말씀 듣고 영상을 다시 한번 올리게 되었습니다. 아, 목도 아프고 오늘도 병원 갔다가 왔거든요. 그래서 제가 갈라진 목소리가 좀 좀 있었는데, 아무튼 오늘 물도 많이 마시고 그래서 <laughs> 밤엔 좀 돌아왔어요. 아무튼 내일 아침에 또 뵙도록 하고요. 형님들 뭐지? 스펠은 몇이 나와야 되냐, 그런 형님들도 그냥 오린트 찍고 올리지 찍고 그러시면은 사냥적인 면에선 거의 한 220방 정도 나올 거예요. 마방이 어느 정도 컬렉 좀 된 형님들, 무소여도 그러면은 뭐 어디든 갑니다. 그러지 않고 금명 나처럼 저처럼 예배당 히트앤런도 하고 에카 가서 앞마당이라도 <laughs> 돌려보고 싶은 형들은 int 찍고 앞마당 돌리기가 굉장히 힘들거든요. 그런 형들은 all int에 나머지 힘 쫙 밀어버리시면 저처럼 마방은 좀 후달리나 그래도 돌아갈 수 있습니다. 그렇게 뭐 해주시면 되고요. 뭐 하프엘릭 세팅, 스탯 세팅 이런 거는 이전에 영상에 다 있거든요. 그런 것들 참고해 주시고, 오늘도 제 영상 구독해 주시고, 또 이렇게 댓글 달아주시고, 항상 제 영상 시청해 주신 것 정말 감사드립니다. 앞으로도 제 초심 잃지 않고 제가 좋아하는 건 즐기는 게임이거든요. 즐기는 게임. 모든 형님들과 함께 무소, 특히나 중과금 이런 형들은 당연히 즐겁겠죠. 그러나 그 밑에 급 무소과금, 무과금, 소과금, 극소과금, 이형 거의 뭐 중과금 형들도 즐거운 그런 채널이 되었으면 좋겠고요. 그렇기에 제가 존재합니다. 계속 이렇게 강조하는 겁니다. 이렇게 계속 똑같은 말 계속 이렇게 반복해서 죄송하고요. 저희 아이덴티티, 저희 초심 잊지 않게 늘 뭐 댓글이나 뭐 이런 쪽으로도 써주시고요. 뭐 이렇게 뭐 안 좋다, 뭐 하다 그런 것들도 뭐 댓글 주세요. 정말 제가 성심성의껏 이렇게 설명도 해드릴 수 있고, 형들이 뭐 섭섭지 않게 이렇게 뭐 말씀드릴 수도 있는 그런 부분이고 하니까 아무튼 오늘 모쪼록 감사드리고요. 더 어쩌다 보니까 3년 하루에 3편이 올라가네요. <laughs> 정말 감사드립니다. 늘 항상 오늘도 마무리 잘 하시고 내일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